자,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여러분들 모두 원하시는 바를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올해 뜻하시는 바를 이루는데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어, 저는 이번 달에도 기계직 모의고사 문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어, 이번 달에도 역시나 어, 기계 일반, 기계 설계, 기계 공작법 이 세 과목에 대해서 어, 모의고사가 저희 해커스 공무원 학원에서 실시될 예정이고요. 문제의 수는 이전하고 동일합니다. 어, 그리고 특별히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공지사항이 좀 있어요. 아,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부터 이 예상적정 모의고사가 이렇게 유료 서비스로 전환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지난번 십일월 모의고사부터는 여러분들이 좀 소정의 비용을 지불하고 이제 시험을 치르셔야 하는 시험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부터는 여러분들한테 좀 이전처럼 강하게 꼭 시험을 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부터는 꼭 필요하신 분들은 시험을 보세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 그렇지만 이 와중에도 또 모의고사 소문내기 이벤트에 참여를 하시면 무료로 모의고사에 응시할 수 있는 그 응시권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학원 측에서 드린다고 하니까요. 이번에 우리 기계직 모의고사에 응시하는 분들은 꼭 이 이벤트에 참여를 하셔서 무료로 모의고사 서비스를 좀 이렇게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행히 우리 모의고사 소문내기 이벤트는 뭐 커뮤니티 사이트에 이렇게 글을 남기면 된다고 하는 이제 그 간단한 그런 이벤트니까 여러분들의 시어, 그 시간을 많이 뺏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 거는요. 현재 모의고사 관련해서 예전에는 저희 해커스 공무원 학원의 그 홈페이지에 전용 페이지하고 질문 게시판이 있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이 게시판하고 사이트가 지금 없어진 것으로 좀 보입니다. 어, 그래서 다른 과목은 모르겠지만 우리 기계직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신 내용이나 사항이 있으면 이 영상의 댓글이나 저희 기계연금술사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현재 문제의 난이도라든가 또 해설 강의를 들었는데도 잘 이해가 안 가시는 그런 부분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뭐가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좀 편한 방법으로 알려주시면 최대한 저희가 답변을 성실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달에도 여러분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저는 잠시 후에 또 모의고사 해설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